주님의 이름으로 은혜와 평강을 기원합니다. 욥기 팔 장 성경 칼럼 요절 삼 절 팔 절. 제목 경직의 위험. 경직이란 몸과 생각과 태도가 굳어서 뻣뻣하게 된 것을 말합니다. 운동할 때 제일 많이 하는 코칭이 힘을 빼라는 것입니다. 운동보다 훨씬 중요한 인생에서 생각과 태도가 경직되면 큰일이 납니다. 예를 들어 깔끔한 사람은 좋고 지저분한 사람은 나쁘다고 단정하는 경우입니다. 일반적으로 수긍하지만 이 단정은 성급한 면이 있습니다. 깔끔한 사람은 대개 까칠하고 지저분한 사람은 대부분 순한 면이 있습니다. 사람과 사안에서 역설적 다양성을 놓치게 된 것입니다. 신앙의 영역에서 자기의 지식과 경험에 고착되면 인간관계에서 충돌이 생깁니다. 이 충돌이 심화하면 서로 정죄하는 오류를 범합니다. 교인 사이에 비본질적인 물건이나 과정에 목숨 걸고 싸우는 경우가 있습니다. 기저에는 자기 의를 나타내고 인정을 얻고자 하며 권력을 쟁취하려는 계산이 있습니다. 논리로는 결판이 안 나기에 궤변을 하거나 물리적인 무리수까지 등장합니다. 바울 사도는 이 문제를 디아포라와 아디아포라의 개념으로 정리합니다. 디아포라는 절대적인 규례이고 아디아포라는 괜찮은 것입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아디아포라의 영역에 자기 주장만 하거나 상대를 정죄하면 안 됩니다. 로마서 십사 장 이 절부터 삼 절입니다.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음식 자체를 가지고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다양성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바울의 최종 결정은 영혼과 복음의 덕이 되느냐에 근거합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만일 음식이 내 형제를 실족하게 한다면 나는 영원히 고기를 먹지 아니하여 내 형제를 실족하지 않게 하리라. 욥기 팔 장은 욥과 엘리바스의 쟁론을 지켜보던 빌닷이 나섭니다. 연장자가 예의를 갖추어 충고를 하는데 접수하지 않고 반발하는 욥의 모습에 빌닷이 이때다 싶어 튀어나옵니다. 젊은 빌닷은 경직된 신앙사고를 펼치며 위험성을 드러냅니다. 절대자이신 하나님의 정의가 욥의 탄원적 연설 가운데에서 비난당했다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극한의 고통을 당하는 욥에게 필요한 공감과 위로보다 절대모호한 하나님의 공의만 보인 것입니다. 이 절부터 삼 절.
의인은 축복이요 악인은 징계라는 근본 원리에 어딜 감히 토를 다느냐는 경직된 신앙의 발로입니다. 너의 자녀가 다 죽은 것은 득죄하였기 때문이라고 욥의 심장에 칼질을 합니다. 사 절. 사실 욥은 자녀들이 의식하지 못하는 죄까지 감안하여 자녀 각자를 위한 정기적인 성결 의식을 시행했습니다. 빌닷의 경직된 사고는 부당한 고난에 대한 유연성과 선과 악을 허용한 신비한 섭리를 지나쳐버렸습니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라는 말은 빌닷이 욥을 향해 은밀한 조소를 띠고 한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말은 이후에 신비롭게 욥에게 이루어졌습니다. 비약하면 후세인 우리에게도 이루어질 약속이 되었습니다. 마가복음 사 장 삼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입니다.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릴 만큼 되느니라. 설교자로서 이 영역을 적용하면 자신의 설교 내용보다 훨씬 큰 열매를 청중이 맺는 경험입니다. 이 원리는 설교가 하나님의 말씀을 해석한 것에서 근거합니다. 빌닷의 욥을 향한 회개의 요구는 다소 완화되어서 옛 시대의 교훈을 도입하여 이어집니다. 팔 절부터 십구 절. 왕골과 갈대, 거미줄, 뿌리 깊은 나무의 비유는 인과응보와 사필귀정의 경고를 충분히 표현하는 것입니다. 일시적이고 개인적인 경험보다 선조들이 검증하여 쌓아놓은 전통적인 체계가 우월하다는 논리입니다. 베이컨의 네 가지 우상인 종족, 동굴, 시장, 극장 중에도 이와 같은 이론이 있어 상당한 설득력을 발휘합니다. 그러나 욥의 경우에는 고대의 지혜와 성경의 보편적 질서인 정의에서 정답을 내지 못하는 무언가의 영적 영역이 있습니다. 인간은 하나님을 증명할 수 없다는 것이 기독교 변증법의 전제입니다. 욥기는 신비의 영역을 도입하여 하나님의 비밀에 점점 접근하고 있습니다. 신앙이 더욱 영글어서 고난과 영광의 신비한 방정식을 잘 풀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